2025년 6월 21일 미국이 미드나이트 해머 작전을 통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했습니다. 이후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 봉쇄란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. 왜 그 좁은 바닷길 하나에 세계가 이렇게 긴장하는 걸까요? 호르무즈 해협, 이란과 오만 사이에 있는 좁은 바닷길로 이란의 호르무즈 섬에서 이름을 땄습니다. 사우디, 이라크, 쿠웨이트, 아랍에미리트 등 중동 산유국들이 석유를 실은 유조선을 해외로 보내려면 반드시 이 해협을 지나야 합니다. 그래서 이 길 하나로 세계 해상 원유 수송량의 30% 그리고 전체 공급량의 20%가 이 좁은 해협 하나에 몰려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이 좁은 해협 하나는 막히면 전 세계가 흔들리는 원유의 대동맥입니다. 2011년 미국이 핵 제재를 강화하자 이란은 해협을 닫겠다고 위협했고 2012년에는 대규모 해상 훈련도 벌였습니다. 2018년 트럼프 행정부가 이란을 압박하자 우리가 못 팔면 남도 못 팔게 하겠다고 재차 위협했고 이란군은 해협 방향으로 미사일 시험 발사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2025년 지금 이란이 공격을 받은 뒤 또다시 해협 봉쇄 카드를 꺼내든 상황. 이번엔 위협이 아닌 진짜 행동으로 이어질지 전 세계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
이 좁은 해협 하나가 막히면 지구의 경제 혈관이 꽉 막힙니다.